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에스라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를 내려 문서창고 곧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게 하여 어, 메대도 악메다 궁성에서 한 두루마리를 찾았으니 거기에서 기록한 내용을 발견하게 됩니다. 어, 이제 처음에는 바벨론의 보물을 쌓아둔 이 보물 전각을 조사하게 했는데 거기에서는 발견하지 못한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이제 생각해 볼 때, 어, 당연히 바벨론에서 문서를 보냈기 때문에 바벨론의 문서가 남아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예, 거기에서, 어, 찾지 못하게 된 거죠. 문서가 확인이 안 됐어요. 그래서 메대에 있는 악메다 궁성에까지 이 조서를 확인하도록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 아, 바벨론의 이 보물 전각에서 조사를 했는데, 어, 뭔가가 나오지 않았다면 그대로 중지시킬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 이 악메다 궁성까지 조사를 하도록 만듦으로써 이제 사실 확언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세-, 어, 세밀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어, 확인할 수 있어요. 만약에 이 바벨론에서 문서가 확인되지 않은 상태로 그냥 중지시켰더라면 아마 유다인들은 거짓말을 한 게 되게 됩니다. 그렇죠? 이제, 어, 고레스가 거, 이 문서를 보낸 것을 거짓말로 꾸며서 이제 이야기를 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어, 발생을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어, 이 조서를 끝까지 찾는 이 노력도 굉장히, 어, 하나님께서 간섭하지 않으셨다면, 어, 굉장히 큰 문제가 일어날 수 있었을 텐데, 어, 이렇게 악메다 궁성에서 조사를 하고 이것을, 어, 찾는 데까지, 어, 나아갔기 때문에 이것은 굉장한 섭리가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사실 이제 이 악메다 궁성이라고 하는 게, 어, 고레스가 여름에는 이 악메다 궁성에 머물렀을 가능성이, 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악메다 궁성에서, 어, 두루마리를 찾았던 것은 아마도 그 장소에 있었으리라고 이제 추측했기 때문에 한 번 더, 어, 확인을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 이런, 어, 발견으로 말미암아서 다행히, 어, 문서가 확인이 되었고, 이 고레스 왕의 문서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어제 본문에서도 확인을 했던 것처럼, 어, 이것을 정치적으로 또 어떤 에, 군사적으로 문제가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을, 어, 확실히 이제 법률적으로, 어, 확인하고 또 정리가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고레스 왕 원년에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이제 고레스 왕 원년에 처음 내려졌던 그 조서를 확인을 하게 된 건데, 어, 내용이 우리가 알고 있는, 어, 내용과 약간의 차이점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대하여 이르노니 이제 이 성전 곧 제사 드리는 처소를 건축하되 지대를 견고히 쌓고 그 성전의 높이는 육십 규빗으로 너비도 육십 규빗으로 하라라고 하는 이 사이즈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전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조서들을 보면 이 사이즈에 대해서 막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는 조서가 아니었는데, 여기에서 발견된 조서는 그 사이즈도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 이 사이즈대로라고 한다면 이전에 솔로몬 성전보다도 훨씬 더 규모가 커야 했을 것으로 추측이 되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어, 조서 자체가 보여주는 것은 어, 이전의 내용들을 세부적으로 확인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어, 명령 자체가 굉장히 어, 확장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어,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기초를 튼튼히 다지고 성전 높이와 너비를 이렇게 육십 자로 함으로써 어, 고레스가 이 성전을 더 크고 웅장하게 지 게 만들고, 그래서 유다인들의 자존심을 지켜주고 그들의 충성을 얻어내기를 원하는 어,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어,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어, 뿐만 아니라 큰 돌을 이제 허가를 하게 되는데, 세 켜에 새, 한, 새 나무 한 켜를 놓으라, 어, 그 경비는 다 왕실에서 내리라 라고 하는 것까지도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큰 돌에 대한, 그 나무에 대한 이 명령들, 그리고 어, 지금 이 경비에 대한 것도 왕실에서 어, 부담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명령들을 확인하게 되기 때문에 어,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던 이 성전을 짓는 데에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을 얻어낼 수 있는 걸 확인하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어, 이 방해 세력들은 지금 문서를 확인을 해서 그거 거짓말이다, 이거를 확인을 하고 싶어 했고, 그 확인된 내용에 따라서 아, 이거 거짓말이니까 그냥 무너뜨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어, 더 원했을 텐데, 어, 오히려 이 방해 작전이 더 세부적인 내용들을 확인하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오히려 이전보다 나은 조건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역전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걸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옮겼던 하나님의 성전 금 은그릇들을 돌려보내어서 예루살렘 성전에 가져가다가 가져다가 하나님의 성전 안 각기 제자리에 둘지라라고 이렇게 어, 명령한 내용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어, 이 확인을 한 후에 이제 어, 명령을 내리게 되는데, 어, 다리오는 이렇게 명령을 내려요. 이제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너희 동관 유브라데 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들은 그곳을 멀리하여 라고 이렇게 어, 딱 선을 긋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어, 사실 이제 이 유프라테스 강 건너편에 있는 이 닷드내의 영향력이 지금 어, 유다 총독으로 있는 스룹바벨에게 직접적으로 어떤 어, 이 압력 행사가 이루어졌다라고 충분히 예상이 되는데, 이제 이런 압력 행사들을 멈추라라고 명령하고 있는 걸 보게 돼요. 그래서 이 스룹바벨의 성전 건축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어, 이런 조서를 확인했다고 하더라도 다리오 왕이 고레스의 조서를 무시하고 다른 명령을 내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다리오가 고레스의 이 칙령을 어, 자신의 칙령처럼 여기면서 다시금 명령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 이런 역전의 상황들은 유대 민족에게 굉장히 큰 하나님의 섭리로 어, 인정되게 되었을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막지 말고 유다 총독과 장로들이 하나님의 이 성전을 제자리에 건축하게 하라라고 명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에서 더 중요한 것은 제자리에 건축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이 원래 있었던 그 제자리가 강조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성전은 다른 곳에 지어지면 안 되고 바로 그 자리에 지어져야 합니다. 내가 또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의 이 성전을 건축함에 대하여 너희가 어, 지금 유프라테스강 건너편에 있는 닷드내와 이 어, 사람들이죠. 이 사람들이 유다 사람의 장로들에게 행할 것을 알리노니 하면서 추가적인 내용들까지 이어지는 걸 보게 됩니다. 어, 사실 이제 허락하는 것까지만 하더라도, 그리고 왕궁에 있는 것을 허가하는 것까지만 하더라도 어, 굉장히 어, 이익인데, 여기서 더 나아가죠. 왕의 재산, 곧 유프라테스 강 건너편에서 거둔 세금 중에서 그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것을 건드려 버린 것이 닷드내에게는 손해가 돼버리는 상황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우리가 사실 어, 이 내용들이 어떻게 다 어, 파악하는 데 한계가 좀 있겠죠. 아무래도 유프라테스강 건너편에 있는 이 총독인 닷드내로 어, 시작을 해서 또 스달보스내의 이름으로부터 해서 이 사마리아에 있는 어, 총독들과의 어떤 연계성, 이런 것들을 에스라에서 다 보여주지를 않아요. 그리고 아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였겠죠. 이 아람 지역이나 아니면은 이제 이 밑에 있는 어, 이 남부 지역에 있는 총독들과도 어떤 연계성을 가지고 있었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어, 그런데 충분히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것은 이런 압력이 어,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제 이 대적들로 이야기되었던, 우리가 읽었었던 그 대적들에 의해서 끊임없이 어떤 방해작전이 일어났으리라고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닷드내는 오히려 이것을 조사하고 점검하고 어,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어떤 사람들과의 어떤 유착 관계가 있었다면 어, 그것이 오히려 손해가 됨으로 말미암아서 어, 굉장한 이제 분열이 일어나게 됐겠죠. 그러면은 이제 성전 건축이 훨씬 더 순탄하게 이루어지는 상황으로 나아갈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세금 중에서 경비를 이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주라라고 하는 것으로 어, 이 닷드내의 손해 또는 이제 유다 사람들에게는 큰 역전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곧 하늘의 하나님께 드릴 번제의 숫송아지, 숫양, 어린 양, 또 밀과 소금과 포도주와 기름을 예루살렘 제사장의 요구대로 어김없이 날마다 주어서 그들이 하나님의 하, 하늘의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물을 드려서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서 기도하게 하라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어, 이렇게 예배가 지속되는 것은 어, 굉장히 큰 어, 유익인데, 여기서 이제 생각해 보게 되는 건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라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이것은 어, 하나님께 예배 드려서 어, 왕과 왕자들이 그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를 원한다, 뭐 이렇게 읽기는 좀 어, 그렇게 곧바로 이어지기는 좀 어려울 거예요. 당시에 사, 이 페르시아 왕들은 각 지역에 있는 어, 신전에서 어, 그 왕과 왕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을 어, 하도록 그렇게 명령을 내렸었어요. 어, 그러니까 각 지역의 신전들에서는 당연히 각자가 믿는 신에게 이 왕과 왕자들을 위해서 오래도록 살 수 있도록 만수무강하도록 기도하는 것이 어, 약간 명령처럼 이제 이루어졌을 거예요. 어, 그렇다면 지금 여기에서 어, 하늘의 하나님께 기도하라라고 하는 것도 어, 다원주의적인 신앙 체계 안에서 이루어진 명령이라고 볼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것이 어, 이루어졌을 때에 안전이 보장이 되죠. 어, 그런 다원주의에 어, 완전히 편입해가지고 예배를 드린다 이런 건 아니지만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보호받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측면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쨌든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이 보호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는 굉장히 큰 보호 조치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명령을 내리노니 누구든지 이 명령을 변조하면 그 집에서 들보를 빼내고 그를 그 위에 매어 달게 하고 그 집은 이로 말미암아 거름더미가 되게 하라. 이거는 우리가 모르드개와 하만의 이야기를 좀 참고해 보면 어떤 방식으로 이 진멸이 일어났을지를 좀 생각을 해보게 돼요. 굉장히 큰 경고 조치죠.
그래서 방해 세력들이 이 일들을 함부로 할 수 없게 되는 명령이 떨어지게 됩니다. 만일 왕들이나 백성이 이 명령을 변조하고 손을 들어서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을 헐진대 그곳에 이름을 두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시기를 원하노라. 나 다리오가 조서를 내렸노니 신속히 행할지어다 라고 하는 조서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엄청난 역전의 역사가 지금 이루어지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이것은 정치적인 언어고 법률적인 문제였지만 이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얼마나 강력하게 보호하시고 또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고 이 성전을 회복시키시고 복구시키는데 신속하게 일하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에 이 세속의 방식들을 일하, 사용하셔서 그 일들을 진행시키시고, 그리고 반대자와 또 하나님의 성전을 짓지 못하게 만드는 사람들의 이 계획들을 완전히 뒤집어 엎으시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모든 세상 권력들을 이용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속 사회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이 권력자들 또 이런 권력 안에서도 여전히 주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실 수 있는 능력을 얼마든지 펼치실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담대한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또 이 교회를 언제든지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적들이 아무리 강력한 공격을 퍼붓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교회를 지키신다라고 하는 담대함, 강한 믿음이 우리에게 이 시대에 필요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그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이 복음 안에서 살아가기를 다시 한번 바라고 소망하면서 우리 묵상의 자리로 나아가시죠. 주님, 그렇게 여전히 만왕의 왕 되셔서 이 땅 가운데에서 주님의 통치를 일하심을 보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안에 우리가 머무르게 하시고 그 안에서 참된 소망과 위로와 담대함을 가지고 이 믿음 지켜내 가는 우리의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기를, 또 우리의 교회들 가운데 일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